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리 계세요. 자리 계시고.
Have we a count of prisoners?
We haven't made the final count, sir.
I bring a message from your master, Marcus Licinius Crassus, commander of Italy. By command of his most merciful excellency, your lives are to be spared.
Slaves you were, and slaves you remain. But the terrible penalty of crucifixion has been set aside on the single condition that you identify the body or the living person of the slave called Spartacus.
I'm Spartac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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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rtacus!
너의 지도자 스파르타쿠스를 지목하면 그러면 그 스파르타쿠스만 죽고 나머지 다 살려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모두가 다 내가 I am Spartacus. 모두가 다 내가 스파르타쿠스라고 다 일어나서 어떻게 저들을 죽일 수 없는 이런 일에 처하게 되는 어려운 시대 가운데, 무신론의 시대 가운데 우리 모두가 나는 I am Christian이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 가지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대학교부터 탁구를 쳤으니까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탁구를 쳤어요. 제가 탁구를 잘 칠까요? 못 칠까요? 누가 못 친다 그래서 <laughs> 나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 어, 정말 못 쳐요. 그냥 쳐요. 왜 그러냐? 내 스타일로 쳐서 그래요. 배운 게 아니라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탁구를 치니까 사십 년이 지나도 그냥 그 실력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어떤 사람은 자기 스타일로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기 방식으로 믿는 사람이 있어요. 예언컨대 사십 년 지나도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특별히 직분받은 여러분들은 내 방법, 내 스타일을 고집하면 안 돼요. 이제는 예수 스타일을 얘기하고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여러분 모두가 함께 적어도 여러분이 일 년만이라도 직분자로서 작은 예수로 일어서 가지고 어려운 시대 가운데, 무신론의 시대 가운데 I am Christian, 내가 일하겠습니다. 내가 나서겠습니다. 다 일어나셔서 함께 우리 교회와 민족을 섬겨나가는, 그래서 이 직분을 통하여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 역사가 시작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광고 말씀드릴게요. 먼저 광고 말씀드리고 마지막 찬양하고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순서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임직 예배를 허락하시고 팔십사 명의 일꾼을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순서를 맡아주신 귀한 목사님들, 모두 장로님들, 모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참석하신 분들께 기념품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실 때 기념품 받아 가시고요. 또 우리 교우들은 한 가정에 하나씩 받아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laughs> 하시고, 그리고 임직자들은 이 층 로비에서 기념패와 기념성경을 받아가시고요. 축도 후에 임직자 전체는 우리 앞에 우리, 우리 순서 맡은 목사님들과 함께 또 마지막, 어, 기념 촬영이 있게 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함께 뜨겁게 찬양하고 오늘 모든 예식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우리를 부르시는 주의 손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